케이블카 건설입니다. 기존의 케이블카가 여기 봉평동이죠. 봉평동에서 요 이제 미륵산 정상까지 약 한 1.9km, 2km 정도의 케이블카가 기존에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만든 지도 조금 오래되고 또 만들 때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좀 있어서 지금은 시설도 조금 보완을 해야 되고 또 이게 요즘 이제 바다를 건너는 케이블카들이 인근에 많이 생기다 보니까 우리 시체말로 시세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런 케이블카도 좀 활성화를 좀 시키고, 그리고 요 봉평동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앞으로 KTX가 생기게 되면 KTX역까지 이동하고 할 때 시내 교통을 활용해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. 그래서 이 케이블카 노선은 이 KTX역에서 출발을 해서 지금 세병간 있는 그 간창골 마을을 앞으로는 그쪽을 한옥마을로 탈바꿈을 좀 시키겠습니다. 재건축을 해서 그래서 그걸 사업을 하고 할 때 그 인근에 역을 통제영역을 만들겠습니다. 그래서 통제영역과 그리고 남방산에 이제 남방산역을 거쳐서 기존의 케이블카 하부 역사까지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겠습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요 케이블카는 관광용뿐만이 아니고 시내 교통 기능까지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세계적인 추세를 보면 관광용 케이블카는 풀 상태입니다. 꽉 찼습니다. 더 이상 앞으로 수요가 늘어나기가 굉장히 참 어렵도록 되어 있고, 특히 통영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케이블카가 있지만은 또 해상 케이블카가 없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좀 취약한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, 기존의 케이블카 연결되는 이 이름을 통제영이라고 붙였습니다만은 케이블카를 건설하게 된다면 KTX역에서 차를 가지고 가지 않더라도 관광객들이 여기가 이제 강구안 요 우리 통영의 문화가 결집되어 있는 제일 큰 관광지입니다. 이 지역을 케이블카를 이용해서 구경을 할 수가 있고, 여기서 이 윤이상 쪽이라든지 이런 쪽은 별도로 지선으로 트롤리라든지 이런 지역 실정에 맞는 이동수단을 강구를 해서 연결을 시킨다면 충분히 그 하나의 중심지인 강구안과 그 다음 또 우리 시설이 많이 들어설 앞으로 이 봉평 도남 지역의 관광지를 케이블카를 타고 이동을 할 수가 있겠다. 그래서 케이블카를 타고서 시티 투어를 할 수 있는 세계 유일의 도시로 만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된다면 이 케이블카가 통영 관광의 랜드마크로서 충분히 자리를 잡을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이것은 케이블카를 이렇게 또 구성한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우선 케이블카는 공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케이블카가 대세를 좀 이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이 시내 교통으로 케이블카를 운행하는 나라들도 몇 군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볼리비아 같은 산악지대도 있고, 그 다음에 런던 동부에도 가면은 뭐 그러한 케이블카를 타죠. 멕시코 시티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통영이 친환경 도시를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 발 앞서서 이런 대중교통도 해소를, 적체 문제도 해소하면서 관광까지 겸할 수 있는, 우리 통영은 조금 지역이 좁기 때문에 이러한 케이블카를 가지고서 통영 전역을 커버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케이블카 건설 비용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합니다. 우리 지하철 건설 비용이 약 10분의 1밖에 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몇 년 전에 통영을 트램 노선 도면 이 전차를 구상을 해봤습니다만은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 생각을 참 접었는데 이 트램 건설 비용의 반밖에 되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장점이 있고, 그 다음에는 이 바람이 웬만큼 불어도 운행이 될 수 있는 지금 기술력이 이제 아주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장점도 있고, 또 건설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앞으로 케이블카를 건설해서 통영의 랜드마크로 삼는 것이 굉장히 바람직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된다면 총 연장은 약 요게 이제 통제영역, 남망산역 거쳐서 요 기존에 있는 역이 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약 한 5.3km 정도가 되고, 여기에 소요 예산은 약 1천억 정도 되는데, 연간 이용객은 한 200만 명. 이제 용역을 제가 조금 했더니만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민자를 유치해서도 건설이 가능하다. 그래서 이 부분은 민자 유치로서 건설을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